버섯 균사체 드시고 좋아진 사례를 말씀드리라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첫 번째로는 표고버섯 균사체 액을 드시고 좋아진 사례입니다. 음, 첫 사례자는 저희 어머니신데, 어머니는 간암 말기, 간경화 말기셨습니다. 그래서 간에 복수도 많이 차셨고, 근데 엄마가 간 복수보다 더 힘들어하셨던 거는 장에서 암모니아 가스가 올라오면 간 기능이 전혀 못하셔서 그대로 통과돼서 눈으로 가면 눈이 침침해지시고 머리를 가면 의식을 자주 잃으셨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작년 일월 달부터 십일월 동-, 십일월 달까지 십일 개월 동안을 병원에 입원해, 입원해 계셨었는데, 병원에서도 특별한 것이 없어서 입원 도중에 의식을 잃으시면 중환자실 가서 항문으로 서너 번씩 관장하는 게 다였거든요. 그러다가 십일월 달 초에 잠시 퇴원했을 때 집에서 엄마 설득해가지고 병원약을 어차피 드셔도 효과가 없었으니까 안 드시고 저희 표고버섯 균사체 액을 최대한 많이 드셨습니다. 하루에 보통 여덟 포에서 열 포 드셨는데, 드시면서 일어난 변화는 드신 첫날부터 삼 개월 동안 단 한 번도, 단 하루도 의식을 잃은 적이 없으셨고요. 엄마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머리가 맑은 적이 처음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고, 눈도 많이 침침했던 적에서 지금 많이 눈이 밝아지셨었어요. 그리고 또 엄마가 또 좋아하셨던 거는 음식이 그렇게 음식 맛이 땡긴다고 하셨고, 머리가 기억력도 그렇게 잘 나신다고 엄마가 말씀하셨습니다. 네. 두 번째 표고버섯 균사체 액을 드시고 좋아진 사례이십니다. 이분은 암 수술 후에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지셔서 체력이 많이 저기 떨어 소진돼가지고 많이 힘들어하셨던 분입니다. 그 분께서 저희 표고버섯 균사체 액을 드시고 몇 달 드시면서 몸에 기운도 생기시고, 어, 피로감도 많이 없어지시고 또 많이 좋아지셨다고 하는데, 특, 특히나 이분께서는 평생을 따라다녔던 중이염이나 잇몸 질환으로 한 달에 서너 번씩 병원을 자주 다녔었는데, 표고버섯 균사체 액을 드시는 동안 몇 달 동안은 잇몸병이나 중이염으로 인해서 병원 가보신 일이 한 번도 없다고 하실 정도로 표고버섯 균사체액을 최고로 치셨습니다. 그분도 상당히 버섯 균사체액을 너무 좋아하셨습니다.
세 번째 표고버섯 균사체 액을 드시고 좋아진 사례입니다. 이분께서는 지금 현재 간암, 폐암, 췌장암 세 가지 암을 갖고 계시는데 약도 독한 데다가 음식 맛이 전혀 없어가지고 거의 밥 끊기를 수시로 하고 있다 보니까 몸도 많이 마르시고 점점 몸에 기운이 없어져 가셨거든요. 그러다가 저희 표고버섯 균사체 액을 드시면서 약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 드시는 사이에 서서히 몸에 기운이 생기시고 그러시더니 입안에서 자꾸 음식이 땡긴다고 하시더니 드디어는 본인이 직접 주문해서 드실 정도로 음식을 잘 드시게 됐고요. 그 바람에 요번에 항암 치료를 잘 받고 왔다고 저 인사가 왔습니다. 그분 또한 표고버섯 균사체액을 상당히 좋아하십니다. 이상입니다.